아무것도 안 보여!
퀴나망맛 쿠키님은?
대답해! 푸룬주스맛 쿠키! 캡, 캡사이신맛 쿠키는 괜찮겠지? 불닭! 왜 그래? 저, 저게 뭐죠? 저렇게 거대한 건 본 적 없어요.
아무리 마지막 시험이라지만 이런 시련은 사양하고 싶은데요.
어, 온다! 저, 저게 뭐야?
삼 차 시험의 골렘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크잖아.
퀴나망맛 쿠키님은 괜찮은 걸까?
아, 아니 잠시만요. 이럴 리가 없는데 겨, 경기장에 엄청나게 거대한 골렘이 나타났습니다.
삼 차전에서 본 녀석과 비슷한데 뭔가 달라.
아, 확실히 크기뿐만 아니라 구성 성분이 달라 보이는데요? 어? 어?
봉화에 불을 붙였던 걸 돌아봤던 것처럼 사탕 골렘을 싸워 이겼던 것을 돌아보라는 의미일까요?
당장 물러서!
이거 뭔가 이상한데? 전달받은 내용이랑 다르잖아.
저건 순수한 사탕 골렘이 아니군요. 학생들을 대피시켜야 합니다.
한 번 내려쳤을 뿐인데 경기장이 푸딩처럼...
어, 엄청난 힘으로 경기장을 뭉개버린 골렘! 아, 아니, 긴급, 긴급 상황입니다! 모두 신속하게 대피해주세요!
우선 학생들부터 대피시키자고!
출구까지 길을 열겠다. 모두 이쪽으로!
다치지 않게 주의하세요.
여러분, 침착하시고 구조 아이스들의 지시에 따라!